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988번째 시간 상징성 해몽 3탄 고양이를 통속에 넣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제2인자가 돼가 있는데 전무 대리가 돼가 있는데 대리 그 꼬리표를 언제 뛸지 고시받은 차에 날짜를 내일 정도 돼서 이제는 그 조합장에게 전무 대리를 떼야 되겠다 이래 생각하고 있는 차에 꿈을 꾼 것입니다. 꿈속에서 어떤 사람이 고양이가 조금 날카롭게 보이기, 사납게 보이기 때문에 고양이를 두말 없이 손에다가 잡아가지고 어떤 통 속에 집어넣고 뚜껑을 닫아버렸답니다. 그럼 고양이를 통 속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고양이는 숨 막혀가 나중에 죽죠. 뭐 죽지 않는다 하더라도 뚜껑을 열기 전에는 나올 수가 없죠. 고양이는 오히려 뭐 어떤 반항을 할 수 없죠. 그렇다는 것은 고양이를 발음이 묘라고 나죠. 묘인데 그 역학에 보면 토끼를 묘라고 발음이 나죠. 토끼는 음력 2월이기 때문에 2인자다 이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1월이 호랑이이기 때문에 호랑이라는 것은 조합장이고 조합장 밑에 2인자 그러니까 전무죠. 전무인데 고양이는 꼬리가 깁니다. 꼬리가 기다는 것은 대리, 그러니까 전무 대리라는 것이죠. 그 전무 대리 꼬리표를 좀 떼달라고 하는 차제에 이런 꿈을 꿨답니다. 만약에 전무에게 전무 꼬리표를 떼달라고 하게 되면 조합장은 뚜껑을 열고 고양이를 밀어 넣어버리죠. 밀어 넣는다는 것은 뭡니까? 암흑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해방을 한다는 것이죠. 꼬리표는커녕 자기가 죽게 생겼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 가지 애를 먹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죠. 가만히 있는데 고양이가 덕을 볼 수 있는 시기가 있으면 되겠죠. 고양이는 언제 덕을 볼 수 있겠습니까? 고양이라는 것은 음력 2월 토끼다리 해묘미라 해서 해라고 하는 것은 고양이는 그 나무자리고 나무를 도움을 받는 것은 물이거든요. 물은 지혜입니다. 바다는 지혜이기 때문에 해묘미 음력 6월이 되면 장마철이죠. 장마철에 도움을 받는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장마라는 것은 장마철은 음력 6월, 음력 6월은 양의 자리죠. 양. 양은 역학에서 인오술, 그러니까 범과 개와 말의 반환이라 해서 귀인 도움이 되죠. 그래서 6월에는 그 어떤 그 전무 대리가 이 조합장이 이룰 수 없는 일을 대신해 주기 때문에 자동으로 꼬리표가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고양이는 꼬리가 긴데 음력 6월이 되면 양이죠. 양은 꼬리가 거의 없죠.
꼬리가 거의 없기 때문에 꼬리표가 떨어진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면 불과 한 달만 있으면은 그 운이 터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음력 6월은 양이고 양하고 연결되는 것은 소하고 충돌이 일어나죠. 소하고 충돌은 소는 축이거든요. 축이기 때문에 축이라는 것은 농축된 것이기 때문에 어떤 축적, 그러니까 저축, 그러니까 출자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합장이 바라던 것은 출자금이 많아야 조합이 풍성하기 때문에 이 전무 대리가 이것을 형성할 수 있는 어떤 요일이 생겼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이것은 꼬리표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을 했더니 너무나 반가워하고 또 시기를 한 달만 기다리면 된다고 하네 매우 기뻐했죠. 다음 시간에는 자전거의 무거운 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